네, 강프로입니다. 자, 대한전선 봅니다. 자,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중인데 여기서 거의 뭐 다중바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었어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근데 여기 관련된 종목군들 에이치디현대 일렉트릭이나 재룡 전기나 이런 종목군들 보면 이제 뭐 육십이 평도 수렴을 해가고 이십이 평도 이탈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기는 하지만 약간 조금 전체적으로 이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정을 받았다. 만약에 변압기 관련된 내용이나 전기 관련된 투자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이라도 팔아야겠죠. 근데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쪽 그 변압기 관련된 시세가 나오기 시작한 건 이십이 년도부터입니다. 이때부터 설비 투자 사이클이 진행이 됐고 이게 확산되기 시작한 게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금 이 조정폭을 좀 많이 키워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은 왜 나올까요? 트럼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어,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 맞춰서 먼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트럼프가 발언을 하면서 약간 조정폭을 키워놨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과정에서 반도체가 빠지니까 그동안 주도했었던 여기 전기 관련주들도 조정폭을 키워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대한전선은 후발주다 보니까 약간 시세가 뒤처졌고 그런 과정에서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반등은 나옵니다. 반등은 나오는 과정에서 여기 이만 원을 넘어갔을 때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고 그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는 과정에서 현대일렉트릭이나 재룡전기가 고가를 넘어주는 그런 상황이 발생해야 되기 때문에 갈 길이 조금 먼 것은 맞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모멘텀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은 맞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 맞춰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변압기 사이클은 아직 한 번 더 남아 있어요. 시세 구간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왜 그렇게 보느냐? 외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한전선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대한전선은 여기 이만 천 원을 넘어가는 구간에서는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 구간까지 내가 수익을 전환시킬 수 있는 상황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고, 여기 그쵸, 시세 구간 있죠? 이쪽 구간에서 수익을 발생시키지 못했다면 지금 주목하셔야 됩니다. 왜? 반등이 나오니까. 왜? 외봉으로 떨어졌으니까. 자, 그럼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 볼게요. 자, 내용 보시면 태성입니다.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 타점을 보라는 겁니다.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어내죠. 그리고 전기 설비 쪽, 재룡, 전기, 여기 삼월달 매매, 그리고 유월달, 칠월달 매매 한 결과 뭐 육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전부 다 올라가는 구간에 타점을 잡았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재룡 산업. 자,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올라가는 구간에 타점을 잡았을 때 십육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다. 그리고 테마 형성되는지 그 부분을 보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실전에서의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싸게 사면 안 됩니다. 주식은 올라가는 거 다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거고, 지금이 바닥일 것 같다가 아니라 바닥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태성 관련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태성 보면 어떻습니까? 그쵸? 이쪽에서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이 나오죠. 그리고 쭉 떨어집니다. 오늘 이십오 퍼센트 올라요. 여기가 바닥이라고 육십이 평 지지 나올 거라고 이쪽 구간에서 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보는 겁니다. 지금부터 싸게 살라고 노력하는 순간 쓸데없는 보유기간이 길어지고, 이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여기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점이 중요하고, 보면 이 퍼센트 정도 제가 매도한 구간도 있지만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는 구간이 여기서가 아니라 이쪽 구간이죠. 여기서만 매매를 하셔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한전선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고가 돌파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전선 외적인 다른 종목군들 테마 형성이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다른 종목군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보셔야 돼요. 테마가 형성되었을 때 시세가 장기간 유지된다. 근데 테마가 형성되려면, 그쵸, 이게 막 육 개월, 일 년씩 이렇게 테마 형성이 되는 종목군들은요, 반드시 실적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룡전기의 실적 한번 볼게요. 그쵸? 백육십억에서 칠백이억, 이십일 년도에는 일억을 벌었습니다. 그러면 이십이 년도부터 사이클이 시작이 됐고 지금은 분기당 이백오십억, 그쵸? 올해는 천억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그러면 이십이 년도 대비해서 제룡전기의 실적 성장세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거죠? 거의 한 일곱 배 정도 나오는 거죠. 주가도 그 정도 올랐습니다. 그렇다 그래서 주가가 뭐 많이 평가받았다 그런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부분이 있었을 때 주가가 올라간 거고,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 확인을 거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대한전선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면 실적 성장세가 제룡전기만큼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이쪽 구간에서 외국인이 들어오고 기관이 들어오는 구간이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확인했을 때라는 겁니다. 외국인이 들어오고 기관이 들어와야 이런 정도의 시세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우리가 올라가는 부분을 공략해야 된다는 건 요것 때문에 그런 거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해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그쵸? 예를 들어서 뭐 태성과 같은 종목, 그리고 에브리봇과 같은 종목, 그쵸? 이런 정도의 상황 몇 프로입니까? 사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적인 부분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진짜 중요하니까 가격 기준에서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요. 대한전선도 반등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지금 반도체가 상당히 낮은 위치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기준에서 본다면, 그쵸, 반도체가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전기 관련주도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구조 속에 있습니다. 이쪽 구간에서 가격을 어떻게 확인해서 보유기간을 낮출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대한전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대한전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한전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돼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그쵸, 내용 정리를 하면 어떤 종목이든 올라갈 때 수익이 발생한다. 자, 몇 번 매매를 했었던 디아이 같은 경우에 한번 보시죠. 올라가는 구간에만 꾸준하게 매매를 했고 그런 결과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가격을 보는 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대한전선도 이제, 그쵸, 오늘 같은 경우에 뭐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 일진전기도 그렇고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격 확인 과정에 있고요. 뭐 주말 지나고 나서 반도체가 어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오면 대한전선을 포함해서 전기 관련주들도 반등이 시작할 겁니다. 그쪽 구간에서 가격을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되는지를, 그쵸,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